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6월 29일 오늘의 장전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미국의 3대 증시는 혼조세를 보이며 마감되었습니다. 다우산업이 0.22% 하락, 나스닥 종합 0.27% 상승, S&P 500은 0.04% 하락 마감하였는데요. 이날 미국 증시는 장 초반 낙폭을 보이다가도 파월 의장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 시사 발언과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확인되는 등 내용의 변동성을 보이고 장 마감 직전 일부 수급이 유입되며 마감되었습니다. 이날 포르투갈에서 열린 ECB 포럼 내용을 살펴보면 파월 의장은 높은 인플레이션을 감안하여 연속적인 금리 인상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동시에 베일리 BOE 총재 또한 인플레이션을 목표치로 되돌리지 않으면 나쁜 결과가 예상된다고 언급하는 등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시사하였는데요. 타이트한 노동시장과 강력한 소비가 이어지고 있다는 공통적인 발언이 있었으며 파월 의장은 이러한 내용들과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보인 점에 따른 일부 기대감이 유입되기도 하였습니다. 마이크론의 실적이 공개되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50.7% 줄어든 37억 5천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순손실은 18억 9,600만 달러, 주당 순손실은 1.43달러로 적자 전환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수치들은 모두 시장 전망을 상회하는 규모이며 마이크론의 CEO는 메모리 업계가 바닥을 통과했다고 믿으며 점차 마진이 개선될 것이라 언급하는 등 내용의 시간외 시장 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되었으나 파월 의장의 발언을 큰 악재로서 해석하지는 않았고 장 마감 직전 일부 수급이 유입된 점은 국내 증시에 긍정적일 것이라 전망됩니다. 다만 최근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인지한 채로 증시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개장 전 국내 주요 이슈입니다. 우리나라가 2035년 글로벌 양자경제 중심 국가 도약을 목표로 경쟁에 뛰어든다는 보도입니다. 관련주로는 양자컴퓨터 관련주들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아나와 대한항공의 기업 결합 심사와 관련해가지고 내달 중 심사 결과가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련주로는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 IDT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 8시 30분부터는 김용재소장의 실시간 무료 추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